케이드의 비밀 은닉물이군요. 메모에서 그걸 숨겼다던 곳이 여기예요. 은닉물을 찾아서 스페이드 에이스를 수리하는 데 필요한 부품을 찾아야 해요.
이건 에리스 몬에게 남기는 거야. <clears throat> 이걸 듣고 있다면 날 죽인 거지? 축하해. 아마 군체에서 죽음의 신이 되어 벌레 교단에 날 먹이로 줬겠지. <laughs> 아니면 드디어 내게 넌더리가 났던가? 혹시 날 죽이지 않았는데도 이걸 듣고 있다면 함선을 훔쳐서 미안해. 그리고 우리가 마주칠 때마다 일어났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도 말이야. 하지만 진짜 날 죽였다면 나도 사과하고 싶진 않아. 그리고 내 행동은 모두 정당했다고 말하지. 어찌됐든 이제 내 지도는 마음대로 해. 이젠 필요 없거든.
가까워지고 있어요.
이건 팔 없는 겁쟁이 흉터의 타닉스에게 남기는 거야. 이걸 듣고 있다면 네가 날 죽인 거야. 하지만 네 놈의 피해도 만만치 않겠지. 안달 브라스크로는 부족했나 보지? 네 역겨운 컬렉션에 선봉대 헌터를 또 추가하고 싶었던 거야? 네 놈을 죽이지 못한 건 나도 정말 안타까워. 나보다 뛰어난 수호자가 곧 네 놈을 찾아갈 거야. 나도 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.
이건 자칭 방랑자란 놈에게 남기는 거야. 너와 다니면 내가 표적이 될 거라고 네가 경고하긴 했었지. 나랑 싸워서 즐겁긴 했지? 위험이 없으면 재미도 없으니까. 네가 수행하고 있는 작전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었나? 그건 내 아이디어였어. 아마 100만 년 전쯤 네가 잘생겼던 시절에 생각했던 거라고. 그래, 뭐 고마울 건 없어. 그걸 작동시키면 숨어있는 데서 나오는 것과 다름없지. 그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. 나도 그 대결을 보고 싶군. 사실 난 황금총을 쏘는 놈에게 돈을 걸었었어. 하지만 이제 뭘 어쩌겠어. 난 죽었는걸. 페트라, 이걸 듣고 있다면 네가 날 죽였겠지. 그러니까 그 신비롭고 지혜로운 소프 가문이 이제 내게 진력이 난 모양이지? 여왕님이 공격을 명했다면 이해는 돼. 넌 기사도라면 깜빡 죽으니까. 울드렌이 시킨 거면 좀 짜증나네. 그 새대가리만 생각해도 머리가 아프거든. 내 죽음은 아마 그놈의 부수 피해에 해당하겠지. 넌 늘 착한 일만 하니까. 진짜로 짜증난다고. 하지만 네가 있으면 선행에는 늘 벌이 따르지. 넌 정말 우리 PV님은 영향력이 아주 크시지. 그래, 뭐 어쨌든 그동안 재미는 있었어. 아, 그리고 팔라딘 오란에게 전해줘. 한여름과 한겨울에 네소스의 태양이 성운의 주기를 벗어나면 날이 밝자마자 이를 집어치워라. 알아들었어, 피비?
이건 딥스톤 아머를 만든 놈들에게 남기는 거야. 날 만들어냈다고 해서 날 없앨 수도 있다고 생각하나? 이봐, 다 이해할 수 있다고. 내가 너였더라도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새어나가는 걸 원치 않았을 테니까. 내가 암호에 대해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길 바라겠지? 아니면 뭐였지? 아, 그래. 길고 느린 귓속말이지. 내가 떠벌렸다면 네가 정말 난처해졌을 테니까. 안 그래? 난 죽었지만 내 이름을 듣는 게 끝은 아닐 거다. 내가 장담하지. 자, 이건 수라야 호손에게 보내는 거야. 내 고스트에게 이런 메시지를 남기겠다고 했더니 코웃음을 치더군. 그런 걸 너한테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그냥 널 괴롭히고 싶었거든. 변명하자면 이걸 듣고 있다면 넌 날 죽인 거야. 우리가 <laughs> 공평하게 1대1로 싸웠다면 분명 내가 이겼겠지. 하지만 넌 복잡한 함정을 철저하게 계획했어. 편집증에 가까울 정도로 말이야. 하지만 개인적으로 헌터라면 그 정도는 한다고 생각해. 그래서 이번 헌터 교훈은 자기 편을 잘 챙기라는 거야. 그러고 보니 축하 축하! 이제 대령을 가졌더군. 이제 그 여잔 비싼 음식만 먹으면서 고상을 떤다고 하더군. 둘이 잘해봐. 이건 날 죽인 헌터에게 남기는 거야. 맞춰볼까?
마커스 렌 아니야? 이제 내 일이 다 너한테 가는 건 알아? 전부 다 말이야. 헌터 선봉대 일도 포함해서. 그래. 축하한다, 멍청아. 이런 게 바로 선봉대 내기라는 거야. 완전 짜증나지? 충고 몇 가지 해주지, 멋쟁이. 첫째, 주위 사람을 잘 살펴. 내 네소스 정찰병인 퀸티스 리를 예로 들어볼까? 나는 퀸티스를 한 달에 한 번씩 불러. 안 그러면 추적은 거의 못하고 반밖에 못 보거든. 둘째, 항상 무기를 준비해둬. 이놈의 일은 사람들을 보호하는 거니까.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말이야. 셋째, 후임자의 선봉대 내기 내용을 뭘로 할지 생각해두는 게 좋을 거야. 이번 일에서 넌 반드시 죽을 테니까. <laughs> 미안, 미안. 그냥 지금 네 표정이 얼마나 황당할지 생각하니까 너무 웃겨서. <laughs> 좋아, 자발라. 그래, 난 죽었어. 네가 죽였지. 내 물건은 네 거야. 이제 체스에서 날 이길 순 없겠지. 포커에서 질 일도 없겠고. 진지하게 말하는데 도시의 공익이니 뭐니 하는 이유 때문에 날 죽여야 했다면 다 이해해. 악감정 없어. 전혀. 이 음성 메시지를 삭제하고 계속 살아갈 수도 있겠지. 하지만 이걸 듣고 일말의 죄책감이라도 생긴다면 힘들어질 거야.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계속 귓전에서 내 목소리가 들릴 테니까. 무슨 수를 써도 내 목소리는 계속 들릴 거야.
안녕, 아이코라. 내가 이런 메시지 엄청 많이 녹음하는 거 알지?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. 어쨌든 유언은 남겨야 하잖아. 모든 가능성을 준비해야지. 하지만 사실은 말이야. 이게 제일 만들기 쉬웠어. 솔직히 말하면 난 네가 날 정말 그만큼 좋아하는 게 맞는지 알 수가 없더라. 근데 말이야, 넌 날 싫어했어도 난 아니었어. 사실 그러니까 네가 날 죽였더라도 괜찮아. 일단 우리가 대결했다면 내가 졌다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을 거야. 그리고 아마 네가 옳은 편이었을 거야. 그러니까 고맙다고 해야겠지? 넌 좋은 친구였어. 나 같은 놈에겐 과분한 친구였지. 그러니까 고마워, 아이코라. 모든 게 다 고마워. 이건 강인하고 과묵한 사람 몫이야. 바로 너지. 축하해, 친구. 진심이야. 언젠간 네가 날 이길 거라는 걸 늘 알고 있었어. 날 해쳐야만 했더라도 네서스에서 내 생명을 구해줬으니까 너에게 신세를 졌다는 건 변함이 없어. 스페이드 에이스는 잘 관리해줄 거지? 정비 말고 다른 것도 말이야. 밴시가 다 도와줄 거야. 잘 부탁해. 유용하게 사용하고. 아참, 그리고 혹시라도 내 예전 활동에 대한 서류를 찾으면 불태워줘. 케이드 제로에서 5의 인생을 사람들이 파헤치는 건 싫거든. 그러니까 그냥 다 없애줘. 알았지? 모든 이야기엔 끝이 있지. 내 이야기의 끝은 여기야.